예수님께서 지속적으로 가르치셨던 것이 어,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이야기죠. 어, 그래서 자신이 어떻게 죽임을 당하셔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어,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육신적으로만 이 땅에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하시고 난 이후에는 부활하셔서 또 영원한 생명의 주로 존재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치신 거죠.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연거푸 자신의 죽음과 또 부활하셔서 다시 영원토록 사실 것에 대해서 가르치셨는가? 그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다른 사람들, 다른 무리들과 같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과 이적과 능력만 바라보고 따라왔던 많은 무리들과는 달라야 된다는 거죠. 그 목적이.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감당하실 그 사명과 같은 그런 사명을 제자들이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을 걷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그러한 자신의 존재, 자신의 사명을 강조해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믿는 목적도 뭡니까? 내가 정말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했는가? 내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여전히 내 육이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다 치면 어쩌면 그냥 단순히 기적을 바랬던 그 무리들 가운데 표현이 좀 그렇지만 제일 끝자락에서 저 먼 말치에서 기적을 베풀어주고 있는 그 예수님의 그 기적을 바라면서 있는 그러한 나는 아닌가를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강조해서 가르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그 믿음이 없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존재는 지금 육신으로 함께 하심의 존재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신 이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가 마지막이 뭡니까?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을 것이다.
지금도 함께 있지만 영원토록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겠다 라는 그 존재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또다시 가르치셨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이 믿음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또다시 가르치셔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이하에 성전세를 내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야기하시죠. 이 성전세를 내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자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그 존재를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세상 임금들이 관세와 국세를 누구에게 받습니까? 타인에게 받아요. 아들에게는 받지 않습니다. 아들은 세를 낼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아들이시지만 반세겔 받는 자들에게 베드로를 통해 자신과 베드로를 위해서 한 세겔을 주라. 물고기를 잡으면 거기에 있을 테니까 그것을 줘라 라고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존재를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 저들은. 또 믿지도 않아요, 그들은. 그래서 그들을 지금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한 세겔을 가지고 자신과 베드로를 위해서 성전세를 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하지 않도록, 그들로 인해서 지금 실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을 창조하신 분 아니에요? 율법을 초월하신 분 아니냐고요. 성전도 지으신 분이고 성전 예배도 지으신 분이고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그런데 그분이 율법의 테두리 안에 들어오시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규정 안에 스스로 자신을 지금 놓은 것은 뭡니까? 앞으로 자신이 감당해야 될 더 큰 일을 위해서 지금은 스스로를 겸손케 낮추시는 것이죠. 성전세를 납부하는 것을 지금 예수님 만약에 거부하셨다. 그러면 어떨까요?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서 성전과 성전 예배를 가장 중요시 여긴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무시해버리면 사람들로 인해서 오히려 오해받는 그런 일들이 생기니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예방적 차원에서 성전세를 지금 납부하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성전세를 내시는 이 모습은 예수님의 존재가 자신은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다시금 나타내 보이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특별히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그 믿음의 확신을 다시 심어주시기 위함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십팔 장에 들어서서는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제일 큽니까? 라는 질문을 예수님께 하는 거죠. 예수님의 존재가 이러하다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자들은 여전히 육적으로, 여전히 세상적으로 참 우리의 인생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것과 같이 오직 우리는 낮은 자리로 가야 돼요. 겸손한 데로 가야 돼요. 말과 생각과 행동과 태도와 모든 것들이 낮은 자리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세상은 자꾸 높은 자리로 가려고 그래요. 자꾸 높은 자리로. 그러니까 이거는 반대예요. 아예 세상의 삶의 방식과 예수님 믿는 우리의 삶의 방식은 반대예요. 반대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의 방식처럼 천국에서도 제일로 큰 자리, 제일로 높은 것, 상석, 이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한 어린아이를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설명을 해주시죠. 삼 절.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문구는 참 중요합니다. 제자들 안에는 천국에서 누가 크냐 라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지금 가르치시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가 그러면 가진 의미가 있겠죠. 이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들과 같이 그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들어간다는 거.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소위 말하는 두루뭉실한 그 믿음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확신을 가졌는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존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없는 저들이 정말 예수님에 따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라는 그러한 생각 안에 지금 삼 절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과 믿음이 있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존재, 그리고 예수님 존재에 따른 사역. 그러니까 우리가 정체성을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예요? 이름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름 안에는 정체성이 있고 정체성은 삶의 방향과 목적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만이 의미가 아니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래서 삶의 방향과 목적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존재 자체를 믿는 거예요. 그럴 때 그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어린아이들과 같이 자신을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믿는 자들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다 라고 사 절에 이야기했습니다. 천국에서 그러한 자들이 큰 자예요. 여기서 자기를 낮춘다, 자기를 낮춘다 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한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를 의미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해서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자, 그런 어린아이들을 영접하는 자는 곧 누구를 영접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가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 그런 자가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 라고 지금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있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실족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실족시키는 거예요. 이 그 논리를 한번 잘 봐보십시오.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이 대하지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고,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고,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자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시키는 것은 결국 누구를 실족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실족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래서 그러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실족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실족하게 하다라는 그 단어는, 그 단어는 위에 앞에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실족하게 하지 않기 위하여 하는 그 단어하고 약간 의미는 다릅니다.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실족하게는 그들이 오해할까봐, 그러니까 오해의 차원이에요. 그런데 오늘 십팔 장의 육 절에 나와 있는 실족하게 하는 이 스칸달리조라는 헬라어 단어는 진리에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진리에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진리와 멀어지는 것. 그러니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실제적인 관계를 두고 하는 그러한 태도, 행동을 지금 육 절에 실족하게 라는 그런 의미로 씁니다. 우리 인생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영접해 드리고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견고하게 세워져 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시켜버리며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실족해 하는 거예요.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행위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차라리 그런 사람들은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낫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한 믿음으로 나가는 자, 곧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갖고 나가는 자에게 실족하게 하는 일들을 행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세상은 당연히 그렇게 돼 있어요. 당연히. 그런데 세상은 당연히 그렇게 되는데 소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의 공동체 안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표현하시는 겁니다. 세상은 당연히 그래요. 이거는 지금 세상에 있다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세상은 당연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하는 무리들이 모인 그 공동체 안에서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칠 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세상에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여기서 왜 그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각 개개인이 특별히 교회 공동체나 믿음의 지체들 간의 안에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이 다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에 대해 온전한 존중과 그러한 그 믿음의 섬김의 태도로 드러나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믿음이 저 사람보다 크다, 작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여러분, 결코 그것으로 우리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하게 우리가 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정말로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말씀 앞에서 그 말씀에 대한 바른 태도를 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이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돼요. 왜요? 그렇게 하는 일이 우리도 모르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는 오늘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의 그 존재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과 함께, 함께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그 공동체를 세워가도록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존재를 다시금 나타내 보이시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이다 라는 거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믿는 믿음이 가장 큰 믿음이다. 예수님의 지금 육신의 모습으로 함께 하심도 당연히 믿죠. 그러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세상 끝날까지 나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그 믿음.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얻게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되는 권세를 어떻게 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자체를 믿을 때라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믿음을 가진 이들을 실족시키는 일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나의 말, 행동, 또 표정, 뭐 어떤 것 하나라도 믿음의 지체들이 나로 인해서 상처를 입고 실족시켜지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은 그 사람의 문, 그 내가 그 사람에게 대한 태도가 아니고요. 내가 예수님께 대한 태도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께 대한 태도를 그릇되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가 주의해야 됩니다. 관계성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실제적인 예수님께 대한 태도로 드러나는지 말로만 코람데오가 아닙니다. 정말로 내가 지금 주님 앞에 항상 세워져 있다 라는 것을 늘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는지를 우리가 경험해야 할 줄로 압니다. 오늘도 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매 순간순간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영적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